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블루베리입니다. 청아지손이가 이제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먼저 핀 건 다 잘라주고 싹 다 잘랐습니다. 잘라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거름 넣어주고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이제 피워주는 거죠. 이렇게 너무 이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청아지손이는 정말 이쁜 아이인데 여름에 까다로워서 정말 이거는 저도 잘 안 되더라고요. 여름에 어찌나 까다로운지 까탈스럽습니다. 정말 청아지손이. 참 이쁜데 꽃은 그죠? 너무 까탈스러워서. 여기 이제 사막의 장미가 새싹이 이만큼씩 올라옵니다. 이렇게 거름 주세요. 이렇게 저는 벌써 거름 줬습니다. 거름 벌써 줬습니다. 이렇게 햇볕에 달달달 구워야 됩니다. 그래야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거름을 저는 유박비로 주고 액비도 자주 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액비 부어줍니다. 지금은 비를 다 마칩니다. 여기서 노지에서 비 다 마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를 마쳐야 됩니다. 여름이 문제죠. 여름에는 이제 많이 마치면 안 되지만 저는 왜 이렇게 마쳐도 괜찮냐면 이렇게 화분을 낮게 사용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낮아요. 이렇게 낮습니다. 낮아서 그리고 많이 올렸어. 이렇게 올려서 키우기 때문에 무름병이 잘 안 생깁니다. 저는 많이 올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 올해도 꽃을 많이 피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이거는 좀 짙은 색입니다. 짙게 피는 꽃입니다. 이거는 좀 붉은색 가깝게 핍니다. 이렇게 요것도 화분이 모네 화분인데 우물정 진주바이솔에서 구매한 모네 화분인데 화분이 커요. 이건 목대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튼튼해졌습니다. 이렇게 겨울에도 햇빛이 한 3시간 드는 곳에 놔둬야 됩니다. 그래야 꽃이 핍니다. 지금이라도 거름 주세요. 전 거름을 유박비로 넣어주고 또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알갱이 비료도 넣어주면 좋습니다. 요거는 작은 거 미니죠. 요것도 새싹 올립니다. 이렇게 거름 좀 주고 그렇게 하세요. 그래야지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키우시지만은 저는 또 이렇게 햇빛에 달달 굽고 있습니다. 빗물 다 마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붉은 인동초 꽃이 아따 정말 향기도 좋고, 요거는 24,000원짜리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했죠. 근데 이렇게 꽃대 계속 그때부터 지금까지 꽃을 피워주는데 이렇게 꽃대 잘라주면, 요거 이렇게 잘라주면은 바로 옆에 벌써 이렇게 올라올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올라와서 꽃을 피워주거든요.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줍니다. 여기 꽃이 졌어. 이거 이제 가지치기 했죠, 제가. 그래갖고 두 개가 나오지 않습니까? 요거 두 개 꽃대입니다. 여기도 가지치기 해서 꽃대 잘라주면 여기서 두 개가 올라옵니다. 지금 현재 인동초들이 전부 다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거 보세요. 제가 있는 삽목둥입니다. 외목대로 삽목둥인데 꽃대 이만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삼색 인동초고 저 많이 컸죠. 작년보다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보면 작년보다 많이 컸습니다. <laughs> 아유, 제가 삽목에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면 더 기쁨이 배가 됩니다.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제가 저번에 이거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외목대로 꼬아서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외목대로. 이게 인동초가 조금 무르거든요. 조금 무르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요. 나무끼리 서로서로 붙어버립니다. 이렇게 붙어버리거든요. 요거는 벌써 붙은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나무가 붙어버리는데, 요것도 이제 삼색인데, 꽃이 이거는 색깔이 너무 좋고 향기도 좋은데, 요거 삼색 인동초 요거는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고, 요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요거는 노란색하고 우리 토종 인동초처럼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피워주면서 꽃이 한 두 번 피고, 봄에 한 번 피고, 또 여름 초봄에 초가을에 한 번 피고 이래 합니다. 초가을에. 이거는 사계절 피워줍니다. 요 삼색 인동초는 사계절 피워주는 꽃이고, 요것도 이렇게 외목대를 이래 했는데 이렇게 붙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붙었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붙어서 철사가 여기 파였어요. 이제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철사가 이렇게 했는데 철사가 붙었습니다. 좀 파였습니다. 목대가 이게 좀 풀어줘야 될 입장이네요. 보니까 요거는 보라 인동초죠. 요것도 보라 인동초 꽃향기 야생화에 그때 구매해 갖고 이거는 목대도 없고 막 그래서 좀 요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요렇게 그래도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토종인동초 좀 내가 오랫동안 키운 아이 이제 요렇게 되고 있고요. 요렇게 되고 있고, 여기도 요것도 토종인동초 여기 보면 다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화분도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지 않습니까? 분재로 이렇게 지금 꽃대 올리면서 꽃 피워주겠습니다. 이리 되면 빠르게 피워줍니다. 참 이게 정말 제가 예뻐하는 꽃입니다. 이게 이렇게 딱 자리 잡아서 올해 꽃이 진짜 예쁘게 보겠네요. 이렇게 이게 우리 친구가 준 건데 친구 두 개라고 저를 줬죠. 준 건데 여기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면 요거 하나가 있고 또 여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하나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나갑니다. 이 그림 보세요. 아예 덩어리를 넣어 놨습니다. 이게 거름이 많이 줘야 돼요. 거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줄기가 타고 올라가지 않게끔 저는 요 타박하게 키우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 마당이 엄청 너르고 막 그러면은 벽에다가 다 벽을 타고 가면서 그렇게 하면은 진짜 예쁜데, 아치 해놓고 하면 예쁜데 이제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화분에다가 이렇게 그냥 둥실하게 키우기 때문에 좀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꽃대 이만큼 이렇게 다 가지고 올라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전부 이렇게 다 꽃을 꽃대 가지고 이렇게 하고 올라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되면 요 꽃대 또 올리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조금 길어요. 이거는 줄기가. 그럼 이렇게 꽃 보고 한 이 정도 잘라주면 여기 이 정도 잘라주면 여기서 양쪽에서 또 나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키우면 올라가지 않고 꽃을 계속 서리 올 때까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잘라 놓으니까 벌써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인동초 지금 손 봐주세요. 거름을 넣어주세요. 저는 거름 벌써 넣었습니다. 거름을 빨리 넣어줘야 돼요. 이런 모든 게 다 3월 달에 거름을 저는 주는데 저 올해 늦어서 4월 초에 거름을 줬습니다. 이렇게 이게 인가목인데 인가목이 이래 보니까 노지 월동하고 이게 전부 꽃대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전부 꽃대입니다. 와, 이게 3년째인데 우리 집에서 이 3년째인데 이야, 올해 정말 꽃을 많이 피겠습니다. 굉장히 예쁜 꽃이죠. 인가목. 예. 와, 정말 엄마야, 무슨 꽃들 이리 많이 올립니까? 대박인데요. 너무너무 많이 올립니다. 비 오면 이거를 비를 맞추면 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비를 맞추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거 벌써 넣었습니다. 요렇게 또 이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빨리 이어줘 갖고 이리 되는데 또 이어줘야 되겠습니다. 이것만 3월 달에 거름을 넣었어요. 그래서 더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참 꽃이 예쁜 꽃입니다. 인가목입니다. 많이 컸어요. 완전 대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자란들이 제대로 피었습니다. 이렇게 제대로 피었습니다. 이제 벌써 지고 있네요. 아, 올해는 빨리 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10년째죠. 제가 이사와서 시장에서 3개 사다가 여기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됐으니까. 자, 9년째입니다. 9년째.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됐습니다. 와, 여기는 널려서 그땐 짠디 다 있던 걸 뽑아내고, 아유, 뭐 심을까 정말 고민이었죠, 그때는. 그랬는데, 어머, 이거 3개 심어봤자, 아유, 코끼리 비스켓이더라고요. 워낙에 짠디 다 뽑아내고 심으니까 코끼리 비스켓이었는데, 아, 한 해 다르고 한 해 다르고 번식이 되더만은 이렇게 밭이 됐습니다. 아, 정말 예쁘죠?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세상에 어쩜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까? 올해는 꽃을 주위에 제가 늦게 요 안 밑에다가, 왜 그러냐면 이게 겨울부터 새싹이 올라오거든요. 겨울부터 1월달부터 새싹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꽃샘 주위에 얼어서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올해는 그래서 아예 그 낙엽 같은 거를 안 걷고 그대로 뒀다가 제법 올라왔을 때 걷어줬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한 번도 꽃샘 추위를 안 당했습니다. 그래 놓으니까 제대로 피네요. 올해는 그래서 제대로 핍니다. 신비롭죠? 이렇게 자란들이 남부는 이렇게 노지 월동이 되니까 얼마나 좋은지. 예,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이것도 진딧물이 있네요. 진딧물이 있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정말 이쁘죠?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노지 월동이 잘 되는데, 그러니까 중부 서부는 얼마나 부럽겠습니까? 저보고 맨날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하시는데, 아이고 공감됩니다. 저도 이게 월동 안 되면 정말 부럽겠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마음껏 피었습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없네요. 아, 예쁘죠? 여기 진딧물이 있어서 여기 좀 보세요. 아, 딱 여기 진딧물 있네요. 이거 다른 건 없는데 요거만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걸 살충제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살충제. 살충제. <laughs> 이렇게 살충제를 뿌려줍니다. 이렇게. 참 좋더라고요. 저는 이게 살충제를 한방 K를 조금 세게 합니다. 세게. 조금 세게 해줍니다. 그 1.8리터 병에 저는 그 병 뚜껑에 세 뚜껑 넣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럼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한 번만. 두 번 할 게 없어요. 이렇게 하니까 한 번만 해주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아유, 정말 예쁩니다. 우리 풍로초들이 좀 현재 요렇습니다. 여러분. 풍로초들 <laughs> 하우스 안에 있다가 자꾸 웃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웃자라는 걸 제가 이해가 되더라니까요. 하우스 안에 그 햇빛이 많이 들어가고 바람이 그렇게 시원하게 부는데도 웃자랍니다. 아, 그래서 아파트 베란다에 웃자라는 거 내가 너무 부러웠거든요. 그 부러웠는데 이해가 됩니다. 세상에. 그래서 전부 이렇게 다 꺼내놨더니 막 비실비실비실비실 내 죽겠다 내 죽겠다 아유 내 힘들어 힘들어 하고 막 그러는 거를 그대로 그냥 두고 물만 줬습니다. 물만. 힘들어 하든지 말든지 이겨내야 되니까 노지에서. 그래서 이제 요거는 두 개는 제일 먼저 꺼내 갖고 제일 먼저 꺼냈죠, 두 개는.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는 완전히 회복됐고, 예, 이제 이 확실히 꽃을 채색을 피워줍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채색을 피워주는데 요거 나중에 꺼냈죠. 요거 흰색 요것들을 나중에 꺼내고, 요것들 밑에 거는 정말 힘들어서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이것들 이렇게 힘들어 합니다. 그래도 물만 계속 주고 그냥 이대로 이래 좀 많이 힘들어요. 자, 이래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로 제가 추천드립니다. 풍로초보다 훨씬 강합니다. 풍로초보다 훨씬 강하기로요. 훨씬 강합니다. 노지 월동이 너무나 잘 되고 풍로초도 전국에 노지 월동이 됩니다. 우리 남부는 너무너무 잘 됩니다. 이질풀인데 당연히 되는데 이제 중부 서부는 안 되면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키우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됩니다. 이것도 완전히 근상으로 올려서 심었는데 굉장히 잘 살아갑니다. 풍로초보다 까다롭지가 않아요. 풍로초는 까다로운데 이것들은 참 잘 됩니다. 우리 다이시아입니다. 다이시아, 아따 참 예쁘게 피었죠. 분홍색, 요거는 주황색. 주황색은 세력이 별로 안 좋은데 이거는 분홍색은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피어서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아직 안 잘라줬어. 이거 좀 잘라야 되겠습니다. <laughs> 소철입니다. 소철. <laughs> 이렇게 노지 월동 해놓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노지 월동을 했어요. 예쁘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예쁜 아이들 담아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